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도 연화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세차하러 나왔어요. 우리 블랑이가 저랑 배달 다니느라고 엄청 고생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블랑이를 깨끗하게 씻겨주러 갑니다. 어느덧 제가 이제 배달이라는 일을 시작한 지 3개월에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배달업에 대해서 형님들에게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배달업을 하게 된 이유, 코로나죠. 코로나가 제일 컸어요. 뭐 어렸을 때는 배달 아르바이트를 했었죠. 그땐 했었는데 그때 진짜 이를 갈고 다신 배달을 안 하겠다 하고 제가 그만뒀거든요. 근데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고 하죠. 환경이 사람을 만들다 보니까 이 코로나가 저를 또 다시 배달이란 직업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어렸을 때 배달했을 때는 막 이런 대행 업체 그리고 뭐 플랫폼 노동 이런 개념이 없었거든요. 그냥 업체에서 직접적으로 고용을 해서 업장에만 있는 음식을 배달하면 되기 때문에 요즘하고 많이 다른 시스템이죠. 그래서 재미가 없었어요. 맨날 가던 데만 가야 되고. 근데 이 플랫폼 노동으로 이제 변색이 된 이 배달 시장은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많은 업장들을 방문하게 되고 그 업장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을 접하게 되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뭐 코로나 때문에 시작하게 되었지만 나름 덕분에 좋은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제가 배달을 하고 있는 이유, 들려요? 형님들 바람소리 때문에 들리긴 하나? 내 목소리? 여보세요? 계세요? 들리나 안 들리나 모르겠네. 바람이 지금 엄청 불어요. 지금 제 귀에는 바람소리밖에 안 나서, 아, 목이 에이! 일단 신호 걸리면 얘기하죠 형님들. 신호가 걸려야 될 것 같아. 바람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들려 내 말이. 제 신호 걸렸다. 아, 뭐 하나도 안 들려. <clears throat> 아, 자, 그 다음에 제가 배달하고 있는 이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두 아이를 혼자서 키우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저는 일단 양육비를 못 받고 있어요. 이제 상대방 쪽에서 아직 주질 않고 있어가지고 양육비를 못 받고 있다 보니까 그 사람의 몫까지 아이들에게 제가 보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그 몫까지, 상대방의 몫까지 지금 모으다 보니까 자금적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돈을 쓸 수가 없어요. 일단 저희 아이들 양육비 같은 경우 한 사람당 25만원씩 해서 총 50만원을 그러니까 지급받기로 되어 있어요. 힘들죠. 아무래도 혼자서 두 아이에 대한 그런 거를 책임지다 보면. 그렇다고 제가 막 고소득 연봉자도 아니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빠듯해요. 그렇다고 막 우리가 정말 힘들게 사냐, 그건 아니고 형님들. 또 이 얘기하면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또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걱정 안 하셔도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근데 이 배달을 하면서 외식을 한 번 더 할 수 있고 필요한 옷이라든가, 제가 바이크를 좋아하다 보니까 바이크 액세서리 같은 거 살 때 여유가 좀 생기죠. 그래서 굉장히 이 배달 직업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고 고맙기도 해요. 이거라는 직업이 없었으면은 제가 기존에 하고 있던 일들이 있다 보니까 시간 조율을 할 수가 없어서 다른 일을 또 겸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이 배달업은 이제 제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벌 수 있다, 이런 큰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저처럼 뭐 여러 직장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직업군이죠. 그래서 제가 이 배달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 지인분들 인식도 배달한다고 하면 벌써부터 저를 동정의 눈빛으로 봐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것도 직업이야. 이것도 직업 중에 하나인데 왜 동정 어린 그런 시선을 받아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네. 그리고 왜 욕을 먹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 남들은 솔직히 내가 봐도 눈살 찌푸려질 정도로 위반을 하고 배달을 하니까 아, 안녕하세요 하니까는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건 뭐 지켜도 욕 처먹으니까 좀 스스로 위축되는 느낌? 그런 게 좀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직업에 대해서, 배달이란 직업에 대해서는 남들은 좋게 보지 않겠지만, 뭐 남들을 굳이 내가 납득시킬 필요는 없으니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저는 좋습니다. 근데 내 가족이 만약에 이걸 해보고 싶다 그러면 나 무조건 반대. <laughs> 위험해. 자, 오늘 제가 가는 세차장은 이지카 셀프 카워시? 이름도 어렵네. 제가 이제 주로 가는 세차장인데 고양 스타필드 맞은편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가서 세차 이쁘게 깨끗하게 해주고 또 마저 형님들하고 조금이나마 소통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열을 좀 식혀주고 있죠, 형님들. 그동안 세차 카드 10,000원 충전하고. 안녕하세요. 10,000원 충전 부탁드릴게요. 일단 짐을 세차, 나 세차 뭐뭐 갖고 다니냐면, 이거는 물기 닦아주는 거, 이거는 왁스 칠하는 거, 이거는 이제 미트질하는 거. 이게 미트질하기에는 원래 스폰지 쓰고 있었는데 그거보다 이게 좀 더 구석구석 잘 닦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휠 클리너, 그 다음에 이제 세차 끝나고 고속 코팅 왁스 이거 꼭 뿌려줘요. 왜냐면 제가 보면은 유광이에요. 무광이 아니다 보니까 광택을 또 유지해줘야 돼가지고 이런 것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제 시트가 가죽은 또 이거 다이소에서 산 가죽 전용 클리너 이거 쓰고 있어요. 뜬금없이 갑자기 막 세차 리뷰 같냐. 여기 또 USB 충전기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꼭 뚜껑 닫아주시고, 일단 이거를 저기, 아유 무거워. 아, 가방 존나 무거워. 맨날 이거 들고 배달을 한다니 내가 진짜 대단하다. 여기는 개인용품도 마음껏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맘 편하게. 세차 부스는 1번부터 8번까지 총 8개 부스가 있고, 이렇게 건조하고 드라이 할 수 있는 곳은 많아요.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바깥쪽에도 있고. 제 블랑입니다, 형님들. 아, 센터 갈 때마다 그냥 사장님도 그렇고 그 센터 오신 분도 그렇고, 아, 관리 너무 잘 돼 있다고, 깨끗하다고, 2017년식인데도 이렇게 깨끗하게 아직 유지가 돼 있냐고 막 신기한데, 아, 그때마다 막 뿌듯해요. 형님들 뭔지 알죠? 아, 왠지 내가 막 오토바이나 자동차를 갖고 왔는데 막 내 차, 내 바이크가 깨끗하게 막 들어가 있어 봐. 아, 이 사람은 왠지 평상시에도 되게 자기 관리도 잘하겠어. 그러면서 왜 이 사람은 여자친구 있겠지?
기승전결 다 연애구나. 나는 외롭긴 외로운가 봐. 요즘 꿈을 꾸는데 자꾸 꿈에 여자들이 나와요. 꿈에 여자가 나온다고 해서 막 야한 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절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꿈에서 연애를 하는데 어떤 연애를 하냐면은 보통 이제 마트 장 보러 가거나 놀이동산을 가거나 공원 산책을 가거나 이제 그런 거 주로 해요. 근데 그거 깨고 나면 현타가 와요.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이러면서 막 형님도 이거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옛날만 해도 일주일 이상 여자친구 없었던 적이 없었어요. 헤어져도 일주일 안에는 꼭 여자친구 사귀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이 꼴 났지? 하긴 10대 때인데 10대 때 안 그랬던 사람이 어딨어. 10대 때는 다 그랬지. 아무리 봐도 125cc 클래식 바이크 중에서는 울프를 따라올 자가 없는 것 같아. 요즘은 부캐너도 있긴 한데 부캐너는 완전한 클래식이라기보다는 약간 tracker 스타일이어가지고 tracker 스타일이어도 클래식은 클래식인 거 라인이니까. 근데 딱 전통 클래식 방식의 바이크 중에서는 이 울프가 제일 넘사벽으로 이쁜 것 같아요. 저배기량 중에서 말이죠. 제가 바이크를 기변하게 된다면 아마도 가와사키의 W800 아니면은 가와사키의 G900 RS 아니면 할리? 인디안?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알차도 궁금하기는 해요. 알차도 궁금하기는 한데 시내발이 할 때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투어를 많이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거의 시내발이에요. 도심에서 많이 다닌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 포지션이 굉장히 편해야 돼요. 근데 알차는 수그려요. 수그려요. 이거 굉장히 허리 건강, 전립선 건강이 안 좋단 말이에요. 전립선 건강을 챙겨야 돼요, 형님들. 이 전립선 건강을 안 챙기잖아요. 어떻게 되냐, 이제 나중 가서 이제 알죠, 형님들. 비참한 현실을 맞게 돼요. 남자로서 이제 자존감도 떨어지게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전립선 건강은 굉장히 건강하기 때문에 세차로 왔다가 이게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에이, 산만한 건가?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러나? 우리 아들이 좀 산만해요. 굉장히 산만해가지고 공부에 집중을 못해. 선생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20분 후.
뭐 대충 이 정도면 물 뿌리는데 지장 없겠지 뭐. 엔진이 막 차가워 이러면서 막 이제 막 심장마비 걸리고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가도록 하죠. 세차를 해보도록 합시다, 형님들.
No, we lost our purpose, chasing all that surplus.
일단 이제 마스크 그냥 기본적인
You were all that I need.
이 안쪽도 Let's go, let's go.
I feel that we can break free. We can still go back there to a place with no cares.
물 좀 짜줘야 돼. 물 좀 짜주고. 너무 꼼꼼하게 블랑이 형님들 배달해야 힘드니까 깨끗하게 시원하겠다.
We can turn this ship around. We can turn this ship around.
우리 블랑이 시원하겠다. 이 과정은 힘든데 이 결과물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형님들? 반딱반딱 보이죠? 이게 세차의 즐거움이란 겁니다. 이제 시장을 보러 갑시다, 형님들. 음악 틀어놓고 2주간 배달하느라 고생했다, 블랑아. 이제 2주 배달했으니까 요번 달은 배달 그만하고 이제 5월달에 배달을 해야죠. 요번 달에 제가 2주 동안 해서 벌어들인 돈은 순수하게 배달로만 세전이죠. 세전 금액이에요. 69만 9,500원이에요. 하루 10개씩 한 것 같아, 배달은. 하루 10개씩 배달해서 주말에는 비와서 못했으니까 총 열흘 한 거지. 10일 일하고 69만 9,500원. 만족스러워. 그거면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 옷 사줄 수도 있고 외식도 할 수 있고 내 옷 살 수도 있고 내 바이크 용품 살 수도 있고. 아, 행복해. 켈리.
I can't give it more. 아, 이 노래 오랜만에 듣는다. 형님들 지금 제가 무슨 노래 듣고 있게요? 내가 불러볼게. 형님들 맞춰봐. 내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남아있다.
얘 미친년아, 미친년은 곱게 미쳐.
참치가 어딨노? 아, 라면 좀 보자. 라면도 2150원 싼걸? 요즘은 이렇게도 파네. 라볶이 맛있겠다. 고추 참치. 야채 참치는 없나? 야채 참치도 맛있는데. 이게 형님들 12,350원. 이걸 한 사야겠어요. 아, 무겁네. 아, 너무 많이 사면 안 되는데. 나 가방 무거운데. 그럼 안 그래도 가방도 무거운데. 카레. 아, 이마트에서 950원인데 여기는 990원이네. 안 사. 이거 사야 돼. 막 소고기 짜장, 소고기 카레 이거 맛없어. 밍밍해. 이게 맛있어. 어? 이거 탐나는걸? 아, 너무 비싸다. 9,200원이면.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앞치마? 어? 괜찮은데? 과소비하면 안 돼. 이런 데 오면 필요 없는 것까지 사게 돼. 아유, 계란말이 할 때 개편하겠다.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런 거 좋아, 좋아. 그냥 뭐 아무 후라이팬에다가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런 데 하면 또 왜 장비 이빨이라고 그 또 갬성이 무시 못하지라. 아, 막걸리. 느린마을 막걸리 이거 괜찮아요 형님들. 먹을만하고. 일단 이게 좋은 이유, 아스파탐이 안 들어가요. 감미료라고 하나? 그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다음날 머리 아프질 않아요. <gasps> 오, 다시다. 내 사랑 다시다. 내 음식의 필수품. 오, 너무 비싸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추참치 파티다. 아, 배고파. 근데 안 돼. 지금도 많이 썼어. 켜 있었어. 순간 나 혹시 카메라 꺼 있나? 뭐 걱정했네. 장도 받고 세차도 했고 이제 집에 가서 청소하고 밥 준비하면 끝. 갑시다 형님들. 자, 우리 형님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형님들 덕분에 나 심심하진 않았네. 형님들 덕분에 오늘 재밌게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고마워요. 아유, 어머, 아름다워서. 아, 잠깐만. 하여튼 형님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밤에 보신 형님들은 좋은 밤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